응엽 씨,
아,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데요.
네네.
사람들이 멕시코에 대한 이미지가 좀 치안이 안 좋고 위험하다고 하는데 응엽 씨의 생각은 어떠세요?
네. 네. 많다고 뭐,
여기 응엽 씨는 여기 조금 오래 여행하고 있으니까.
저는 제가 뭐 비록 멕시코에 stay한 지가 14일, 뭐 제 생각은 작은 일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2주 정도니까 보름 정도니까 작은 일수는 아니고 물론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뭐 세 개의 도시 정도를 다녀봤는데 첫 번째 과달라하라를 했어요. 거기는 일단 동양인이 없을 뿐더러 뭐 동양인이 없고, 그리고 제가 지나가면 chino chino 거리면서 뭐 그런 기분 나쁜 발언도 하지만 얘기 핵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치안은 매우 안전하고요. <laughs> 아, 왜 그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봐요. 네, 지금 저기 최순시 양 보이시죠? 저분은 네, 보고타랑 뭐 콜롬비아 뭐 등등에서 7개월 동안 남미 여행을 하신 분인데 보시다시피 아주 멀쩡합니다. 너무 멀쩡해서 파니 제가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저분 한 분은 설명이 다 됩니다. 7개월 동안 여행하시고 지금 과나후아토에서 약 10일 정도 계셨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네. 간략하게 요약이 끝났는데 전혀 안 위험하고요. 제가 새벽 6시까지 뭐 멕시코 위험하다 표면적인 기사기 때문에 이건 너무 좀 제가 네, 여기 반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 생각은 다릅니다. 멕시코는 위험합니다. 아니요, 밤에 혼자 다니거나 항상 위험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밤에 혼자 다니시는데
전 생각을 바꿨습니다. 멕시코는 안전합니다.
제가 솔직히 앞으로의 여행은 많이 남았는데 그 여행 기간 동안 뭐 무슨 일 있을지 안 있을지는 저도 모르고 뭐 아무도 모르는 일이긴 한데 제가 보름간 느껴온 멕시코는 전혀 안 위험하고요.
네, 여행은 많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메르카도에 갔다 왔는데요. 자, 오늘의 쇼핑 목록입니다.
네, 여기 있어요.
그렇지 않나?
메론을 고를 때 팁이 있는데요. 이렇게 만져보시고요. 단단해야 돼요.
네네. 아, 단단해야 돼.
네, 그리고 양쪽과 이 양옆이 있는데 여기 구멍이 난 거 보이세요?
네.
이 구멍이 난 부분에 향기를 맡아보시면 돼요.
무슨 냄새가 나죠?
그럼 메론 잘 익었으면 메론에 되게 달콤한 향기가 나고요. 잘 익지 않았거나 속이 상했으면 그 냄새가 여기를 통해서 나기 때문에 고를 때. 그리고 이런 건 몰라도 돼요. 아저씨한테 <laughs> rico rico uy no rico no mañana.
결론은 이게 얼마냐면 이거 21페소나 30페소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냥 지금 물가가 1달러에 한 20페소 정도.
1페소. 달러를 비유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 달러를 안 쓰니까.
저기 잡방송 자꾸 들리는 것 같은데 전 제 식대로 할게요.
<laughs>
아,
저는 기준이 20페소에 1달러입니다.
2달러요?
뭐 어떡해요? 저는 뽑았던 사람인데.
근데 한국은 원화 계산이 좀 강해서
싸우지 맙시다. 아, 그러면 이거 한 1,000원? 한 1,500원에서 2,000원?
비싸봤자, 네.
한국에선 이거 한 3,000원에서 5,000원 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아니, 그거 7,000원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한 7, 8천 원 해요.
7,000원?
네.
그럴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오늘 구매를 한,
이 아보카도 시세가 좀 차이가 나거든요.
아, 이거 얘 너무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얘처럼 좀 식감이
이게 많이 익었는데.
많이 익었네?
근데 이거, 이건 좀 익었다.
얘는, 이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괜찮다.
자, 그러면 오늘의 쇼핑! 와!
와.
끝났습니다.
Dale duro a la guitarra que no te haga quedar mal. Pero si candidatos entran en la presidencia, se desgranan los aplausos, truena la banda de guerra, escuelas para el municipio, luz, carretera y trabajo. Pero como dice el dicho,
Poco más.
Un poco más.
Poquito más.
와, 닭똥집이야.
No más, no más, no más.
저는 닭똥집 먹으려고
Sí, no más. Está bien.
닭똥집 먹을 거예요. 얼마지?
얼마야?
10페소.
이게 10페소라고요?
이게 여러분 550원입니다.
<laughs>
금방 보신 닭똥집 구매한 거 있죠? 하나로 550원입니다.
나 얼마나 할 거야?
내가 550원이에요, 여러분. 냄새.
내가 생각 3,000원에 저거 먹는데 중국에서 3,000원 먹는 거 생각.
이렇게 따라온다, 자꾸. 난 원래 아닌데?
새우였구나.
그게 많이 짭지도 않고 새우예요.
목마르면 이거 먹어.
너무 정면인가?
담백해요.
<laughs>
지금 영상 촬영 중이거든요.
안녕.
아니, 동영상이에요?
영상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메인 MC신가 봐요. <laughs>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이쪽에 과나후아토의 main spot, 여기 main spot 삐필라 언덕이죠.
예쁘게 나온다.
삐필라 꼭대기죠.
아, 삐필라.
삐필라 꼭대기는 과나후아토에서 꼭 가야 될 장소 첫 번째고요. 뭐 spot 시간대가 sunset도 있고 sunrise도 있고 Sunday도 있는데 거의 뭐 우유니 정도로 거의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잘 나온다 근데.
이쁘다.
아이고.